네, 지금 나온 이곳에서 어, Love yourself라는 주제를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rself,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에서 너 자신에게 투자해라. 지금 하고 있는 부분에서 죽음을 앞둔다면 무엇이 필요할 것인지를 생각해봐라 라는 것에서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충무김밥을 찾고 지금 돌아가는 길에 시원한 바람을 마시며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자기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먼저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부분이 설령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손가락질할 수도 있고 걱정되는 부분일지라도 당장 죽음을 앞둔 모리처럼 자기에게 필요한 사랑이라든지 가족과 같은 중요한 부분을 되새겨보면 자기의 꿈을 향해서 가라라고 얘기하고, 그 꿈을 향해 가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끝까지 갈 수 있도록 Love yourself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있는 토평동 주변입니다. 저는 부산에 있고 아무쪼록 제가 좋아하는 일을 재미있게 열심히 커피 박사로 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바이. 이제 그만 고민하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음. 운명은 많은 생물을 굴복시키지만 사람은 자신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죽음, 두려움, 나이가 든다는 것, 탐욕, 결혼, 가족, 사회, 용서, 의미 있는 삶이 중요한 삶입니다. 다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인생이 불만족스럽다면 성취감 없는 인생, 의미를 찾지 못한 인생인가요? 삶에서 의미를 찾았다면 더 이상 돌아가고 싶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나가고 싶어 하지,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어 하지. 아마 육십오 세가 되고 싶어 견딜 수 없을 겁니다. 늘 나이 먹는 것에 맞서 싸우게 된다면 언제나 불행합니다. 어쨌거나 결국 나이는 먹고 마는 것이니까요. 진정으로 만족을 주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자네가 줄 수 있는 것을 타인에게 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목적과 의미를 주는 일을 창조하는데 자신을 발휘해보세요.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일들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하게 되면 절대 실망하지 않습니다. 질투심이 생기지도 않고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도 않게 됩니다.
오히려 베품으로써 나에게 되돌아오는 것에 압도당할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한 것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면 나는 죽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깨면 나는 다시 태어납니다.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상 이 이야기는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에서 모리가 한 얘기입니다. 의미를 되새기서 Love yourself에 맞는 커피, 어렵다면 이 커피 한 잔으로 의미를 되새겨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